페이퍼플레인 금팔찌, 행운을 담아 십사 K, 십팔 K, 이십사 K 팔찌를 비교 분석하고 착용샷으로 보여드립니다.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할 금팔찌의 모든 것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COCOYOU 여성 십사 K 도금 팔찌. 특별한 날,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의 손목을 빛내세요. 럭셔리한 디자인과 행운의 기운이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줄 FANSYLI 금팔찌를 만나보세요. 십사 K, 십팔 K 도금, 순은 버전으로 준비되어 레이어드된 두 줄 체인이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십팔 K 금 팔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체인 팔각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특별한 도금으로 더욱 특별함을 더했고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리에떼 십사 K, 십팔 K 골드로프 팔찌, 특별 할인, 이태리 감성 디자인이 돋보이는 데일리 금 팔찌를 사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레이어드 스타일로 매일 기분 좋은 설렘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행운과 재물, 성공을 부르는 주리에떼 이십사 K 순금 비휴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당신의 손목에